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월출봉입니다. 금일도 총 여섯 번을 들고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. 아, 총 분수는 여섯 분이고요. 화훼품도 있고 무용품도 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예, 홍화소심 홍송, 촉수는 총 세 촉짜리입니다. 보시면 약간의 반송도 내진 상태에서 홍송이 잘 배양된 종자목입니다. 홍화소심 홍송 총 세 촉짜리, 옷은 일 번이었고요. 어, 홍송의 길이는 오 촉이 십이 센티미터고 지금 전진촉이 보시면 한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홍화소심 홍송 잘 배양된 종자목입니다. 홍화소심 홍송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. 홍송은 일 번이었습니다.
아, 이 번은 이것도 백화소심 백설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아, 촉수는 총 네 촉짜리고요. 백화소심 백설은 어, 종자성이 매우 우수한 백화소심 백설입니다. 아, 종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종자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백설은 총 네 촉짜리고요. 원파성 화형이 멋지게 피는 백화소심 백설 총 네 촉짜리입니다. 보시면 네 촉에 보시면 신화가 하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예. 백화소심 백설 이 번이었고요. 길이는 보통 예, 보니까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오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백화소심 백설 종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백화소심 백설 총 신화 포함해서 총 다섯 촉짜리입니다. 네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. 백화소심 백설 이 번이었습니다. 예, 삼 번은 복륜소심 송년, 대련의 꽃이 피는 그런 복륜소심 송죽이죠. 송죽은 촉수가 아, 세 촉에 보시면 예, 신화가 지금 머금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복륜소심 송죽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. 길이는 보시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예, 영 점 사에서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복륜소심 송죽 삼 번이었고요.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. 예, 삼 번은 수채화가 멋지게 피는 수채색설화 북극성, 촉수는 총 세 촉짜리입니다. 수채화 중에서도 아주 꽃이 매우 아름답게 피는 수채색설화 북극성 세 촉짜리입니다. 보시면 전쪽 신화가 많이 지금 성장, 성장된 상태입니다. 보시면 한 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약간의 반성을 띄면서 수채색설화 북극성 총 세 촉짜리입니다. 보시면 모촉은 예, 보시면 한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에서 칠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수채색설화 북극성 이것은 삼 번이었습니다.
사 번은 보시면 완전 입변 삼 반입니다. 상당한 후욕지를 가졌고요. 전축의 모양을 보시면 반을 띈 상태에서 삼 반의 무늬가 산란부에 잘 머금고 있는 종자목입니다. 여기 보시면 모촉에도 삼 반기가 다 묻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것은 미기와 종자목이고요. 한번 꽃물 기대품으로 상당히 좋은 입변 삼 반, 촉수는 총 세 촉짜리입니다. 입변 삼 반은 총 세 촉, 세 촉이었고요. 어, 사 번입니다. 어, 길이는 모촉이 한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전이촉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꽃물 기대품으로도 좋고 예배의 가치로도 매우 좋은 입변 삼 반, 이것은 사 번이었습니다. 오 번이었습니다. 입변 삼 반, 오 번, 오 번이었습니다. 자, 육 번은 작년에 제가 산채한 산채품 꽃반물인데요. 여기 보시면 전이촉이 서속을 띄면서 잎장마다 지금 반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 보시면 잎장마다 반이 잘 들어있기 때문에 이 종자는 꽃물 기대품으로도 상당히 어, 어, 배양해 볼 만한 종자고요. 사진상으로 약간 표출이 안 되는데 바닥 보시면 꽃반물이 잘 들어가 있는 종자목들입니다. 꽃물 기대품 꽃반물 촉수는 총 두 촉짜리고 생강근 출발입니다. 예, 보시면 길이는 전이촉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산채품 꽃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종자목입니다. 꽃반물 두 촉짜리, 이것은 육 번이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잎장마다 반이 지금 은은하게 잘 들어간 종자목입니다. 꽃물 종자목으로도 한번 키워볼 만한 종자목입니다. 꽃반물 육 번이었습니다. 예, 총 여섯 분을 등재를 했습니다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